저기 카레 보여, 재성? 여기야. 안 왔지. 닭인 줄 알았어. 닭인 줄 알았어.
아니? 맥주 너무 맛있죠?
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요? 이거는 뭐지? 하이라이스인 건가?
아니, 카레.
비프 카레고 이건 토마토랑 해가지고 버터밥. 버터밥은 응.
얘가 비프고 얘는 비프 아니고 스파이시 카레. 응.
안녕. 가보자.
가보자. 나 이제 요요기 공원에 가고 있습니다. 하늘이랑 초록색 조합이 미쳤다. 재선. <laughs> 가보자. 요요기 공원.
여기 코엔.
아주 한여름이다.
저기 딱 봐도 사람들이 많아 보여.
응, 저기로 가봅시다.
화장실은 저쪽 왼편에.
하! 진짜 뜨뜻해. 대박. 평상시 야찌 야미 스파이시 맛이야.
평화로워.
응? 좀 식었다.
와, 맛있다.
이게 진짜 유명해. 너무 좋다. Oh my gosh.
뚫릴 뻔했으니까
Sorry. 아, 재성이가 반 베어먹다가 생각도 못했어.
코 한쪽도 나눠 먹자.
과격해. 따로 꼬챙이 안쪽 이쑤시개도 여기 끼워져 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?
음.
이게 바로 이. 오우, 오우. 완전 달라붙었어 얘. 와.
됐다. 우와. 예쁘다, 도쿄타워랑.
당고타워.
<laughs> 당고타워. 이거 한번 사진 찍자. 당고.
딱 한 개 다 먹을 수 있잖아. 맛있어?
난 떡을 좋아하니까. 완전 내 스타일. 이거를
응?
안 먹었다니, 3일 동안.
응.
근데 그 갓한 그 전문점에서 먹어보고 싶긴 해.
왜 아까 말한 게 이유가 그거야. 나 처음에 먹었는데 맛있는데 직접 만든 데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도쿄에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? 아, 너무 배부르다.
그럴 줄 알고 난 별로 안 먹었지.
아, 근데 이거 너무 내 스타일.
물려.
너무 맛있어. 난 또 있었으면 또 먹었을 거야. 여기는 다 풀이야. 무슨 일이야? 지금 4월인데? 대박. 신기해. 여기가 다 벚꽃이었겠다.
응.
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 벌레 있어?
응. 장어덮밥을 먹으러 갑니다. 갑니다.
응. 뒤에 잘 보인다.
너무 예뻐. 이 철새가 뭐라고 이렇게 예뻐 보일까? 그지?
응. 열어보시오.
대박. 이것은 무엇인가요?
우리 진짜 힘들게 찾았어요. 여러분, 지도 잘 보세요.
지도 잘 보셔야 돼요.
캐피탈 매장에서 티셔츠 하나 샀습니다.
캣. 진짜 마지막 우리 밤에 하나라도 <laughs> 사간다.
쇼핑했다. 그래도 고민만 하고 돌아만 서다가
빠이. 맞아. 아, 여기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.
<laughs> 아유 힘들어.
오질 마세요.
아, 오지 마세요 그냥.
네, 뭐.
돈도 아끼고.
<laughs>
에? 사이즈도 없어 별로. 오지 마.
맞아. 그러면 안녕.
야끼소바랑 가라야케랑 치즈캔 한 마리 기다리는 중. 이게 17,000원이라니.
<laughs> 홍보대사야?
포장하신다, 포장하신다.
대박슨. 빨리 가자.
이게 죄송, 이렇게 하니까 계단이 흔들려.
현숙이 지금 익어가고 있다고 혜림아. 너의 이 아니란 때문에. <laughs> 여러분, 아카사카로 오세요. 안돼, 뛰지마, 계란
너무 맛있어. 아, 저 오늘 수이랑
수이와의 작별 인사.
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지요. 와. 향 진짜 좋아.
예쁜 꽃이 참 많습니다, 여러분. 주요.
예뻐요. 더 많고 저기로.
역시 여행의 행복은 우연히 마주치는 법. <laughs> 그래?
그냥 우리 여기로 가보자. 뭔가 여기 것 같아.
바랍니다. Please put your mask on first and then help somebody who may need your assistance.
우리는 3번. 3번에서 집을.